청주 지역에서 구제역이 4년 만에 발생됐다 그래가지고 농장에서 농장 간 이동 금지하라고 문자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옆에 농장도 못 가요. 수정을 하거나 아니면 송아지가 아프면 저희도 이제 민감해져야 돼요. 가뜩이나 축산농가의 소값이 내려가서 어려운데 구제역이 발생돼서 걱정이에요. 더 퍼지지 않고 여기서 멈췄으면 좋겠어요. 주변에 친척들이 계속 카톡 오고 전화 오고 청주에서 구제역 발생됐다는데 괜찮냐고, 뉴스에서 살아있는 소 살처분한다니까 괜찮냐고 계속 전화가 오고 있어요 지금. 구제역 예방접종 안 한 소 예방접종 해가지고 결과 보내라고 면사무소에서 내역서가 왔어요. 임신 말기여서 3마리를 예방접종을 못했더니 이게 새끼가 나온 지 한 2주가 돼가는데 그거 오늘 구제역 예방접종하고 내일 결과를 빨리 보내줘야 돼요.
지금 전화했더니 난리야. 지금 그거 붙어있잖아. 그게 막 차가 물 갖고 오잖아. 차 지나가도 바람에 의해 갖고 들어가서 걸린 거라며.
바람에 의해서 그 바이러스가 움직인다고?
어. 응.
차도 못 들어오게 해야 되고.
그럼.
나 로또랑 산책도 못 가. 다른 농장에 제가 들어갈까봐. 12번하고 어제 새끼 난 것도 백신 놔야 된다고? 그럼 새끼 젖 먹는데 문제가 생기지 않아? 긴급 상황이라? 송아지는 너무 어려서 안 돼. 2달도 안 되는데 뭐. 이거 깊이 보여야 되잖아.
예.
예. 얘 놔야 돼. 한 500마리 정도 살처분했던데?
어제 새끼나.
그럼 그거를, 저 송아지 설사해가지고 힘이 없어.
어제는 요즘 거.
예.
애 얼른 필요 없어요. 그 새끼한테 3주 안 됐다는 얘기네?
3주?
응. 써 있잖아.
3주 안 됐다니까?
아, 그래서 이게 안 나온 거구나.
응. 이렇게 조심해, 그 손은. 오케이, 됐어. 지금 다 새끼 난 지 2주 안 된 거야. 오케이, 오케이. 끝. 새끼들은 아직 2달이 안 돼서 안 놓는 거지?
어, 새끼 아니면 새끼 말라잖아. 다른 거 다 났어. 얘들 다 새끼 낳고 난 농장에 다 놓은 거지.
다 났어, 우리는.
응.